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식회사 에스이의 대표이사 지금 맡고 있는 오윤석이라고 합니다. 에스이는 금형과 사출 그리고 설계까지 한 번에 다 가능한 회사이고, 우리가 하는 일은 이제 흔히 일상생활에서 볼 수 있는 플라스틱으로 된 제품을 제작을 하고 의료기기라든지 에이알 디바이스, 안경 같은 이렇게 난이도가 있는 작업들도 진행을 하고 간단한 일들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출기라고 하는 커다란 이제 기계 가지고 녹인 원료들을 넣고 거기서 금형에 넣어서 찍어내는 건데, 우리 옛날에 청동금 같은 걸 만들었을 때 녹인 청동을 어떤 틀에 넣고 물건을 찍어내는데, 그 틀이 이제 현대로 와서는 금형이라고 보시면 되고, 녹인 청동으로 제품을 찍어내는 게 사출이라고 보시면 편안합니다. 뭐 같은 금형이라고 할지라도 정말 많은 방식이 있어요. 같은 게 나오게 하더라도. 하지만 이거에 대해서 최적이 어떤 건지는 경험을 해봐야지 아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어, 에스이 같은 경우에는 전 설계를 담당을 하고 많은 걸 하지만 금형 부분에서는 정말 사십 년 이상 된 장인분도 계시고, 그로 인해 만 벌의 이상의 금형을 제작을 해본 경험이 있다 보니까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다라는 게 딱 보이죠. 그렇게 되면은 고객사들도 최대한 돈을 낮춰서 제작을 할 수도 있고 우리 또한 쉽게 갈 수 있는 방향이 있다 보니까 경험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는 지금 전동형 모터서프를 제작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거고, 그리고 투자받은 금액을 전부 다 이쪽으로 몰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나아가려고 이 자리에 나온 건데, 일단 이쪽에 들어오게 된 계기는 무엇보다도 취미랑 가장 연관이 큰데요. 보드도 타고 낚시도 <laughs> 다니고 이것저것 하는데, 여름에도 이렇게 겨울처럼 탈 수 있는 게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던 도중에 찾아봤는데 있더라고요, 이미. 하지만 요즘에는 이제 뭐 탄소 제로라든지 이런 쪽으로 나아가려고 하다 보니까 배터리를 들어가는 걸로 하면 좋겠다. 그리고 휘발유로 운항하는 것과 배터리로 운행하는 것에 대한 환경 오염 그리고 제품의 질의 차이도 있더라고요. 아직 그렇게 시장이 형성되어 있다라고 표현하기는 좀 어색할 정도로 좀 낮게 있어요. 그 말 자체가 오히려 블루오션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왜냐하면 외국 같은 경우에는 대회가 있을 정도로 외국에서는 상금이 주어질 정도로 커다란 대회들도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왜 아직 없을까, 그만한 게. 그런데 접근성 자체가 너무 가격대가 높기 때문에 라는 판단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접근성을 낮추고 그리고 기술력을 좀 더 보완을 한 상태로 들어가게 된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겠다, 외국에서도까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기존에는 좀 저는 안 좋다고 생각을 했던 게 가성비가 너무 떨어졌어요. 제가 가성비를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칠만 원, 십만 원씩 내고 한 시간씩 빌리면은 재밌게 타야 되는데 못 타요. 왜냐면 운동신경이 있다고 해도 바로 일어나서 타는 게 불가능합니다, 이거를. 근데 이거에 대한 장벽을 낮추면은 분명히 재밌게 다가오겠다. 일단 타봐야지 재미를 느낄 텐데 타봤는데 계속 넘어지면 재미도 못 느끼잖아요. 그래서 이 장벽부터 낮추고 기술력으로 인해서 초보자들도 방향 전환도 쉽게 되고 잘 탈 수 있는 걸 만들면은 돈 안 버렸다. 하다 보니까 재밌네 하면 구매로 이제 전환되는 경우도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제 개인적으로 얘기해서는 재밌습니다. 타봤는데.
에스이가 수상레저 사업 이쪽으로 뛰어들기 위해선 추가적인 자본이 필요한 상태인데, 지금 해외 시장 같은 경우 이조 원에 육박할 정도로 규모가 점점 커지고 있는데 국내 시장은 되게 낮다 그랬어요. 그래서 더 빨리 준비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투자자분을 만나기 위해서 들어오게 됐습니다. 에스이는 사출 금형이라는 기존의 수익 모델이 있기 때문에 투자 금액의 웬만한 거의 대부분을 이제 정말 이 사업에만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서프 시장 같은 경우에는 십 년 전과 지금하고 비교를 하면은 스무 배가 성장을 했어요. 이미 인구 수부터가. 그 말은 지금 계속 우상향 곡선을 그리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데, 왜냐면 사람들은 조금 더 자기만의 여유를 누리려고 할 것이고, 하다못해 십 년 전과 지금 비교하면 그때는 골프, 볼링, 그때는 많이 치는 사람들이 없었는데 요즘엔 정말 많이 칩니다. 빠지도 생긴 지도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안 가본 사람이 없을 정도로 이게 조금만 입소문이 타고 좀 더 많아진다고 하면은 금방 저는 올라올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